오늘 지금 바깥 날씨가 32도 풀 착장!
Just ask me, and I'll show you the way to get onto my heart.
제가 아무 일 없어도 이렇게 양복 그리고 드레스 셔츠를 한 번씩 입어봅니다. 그 이유가 이제 내 몸이 얼마나 불었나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기 위함인데, 올해는 다행히 현상 유지 정도는 하는 것 같다.
And I'll show you how to make
바지가 줄줄 내려갑니다. 바지가 줄줄 내려갑니다. 아, 근데 이 자식들은 왜 벨트 루프를 안 만들어서 바지 고정이 안 되는지. 아, 이게 참 뒤에 빤스처럼 요 밴딩 집어놔야 되나. 오늘은 어떤 주제가 없습니다. 아무것도 이제 다 보여줄 게 떨어졌어요. 헤이 참. 그래서 today I'm gonna show you the change of my fashion style for last 6 months.
We had love in the beginning. I thought was never ending. Oh, yes, I did. I had complete
웨스트 오버롤즈 화려한
faith in you. Did anything you wanted me to. Until you made a fool
골도 요게 작아서 휘뚜루마뚜루 여름만 빼면은 잘 입을 수 있는 바지다.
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 저희 고프템도 하나고요. 짱어템도 하나고
제가 올해 구매한 AIA 셔츠 또 입고 나왔습니다. 여름에 이건 드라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땀으로 흠뻑 젖어버렸다. 제가 평상시에 옷을 이렇게 입고 다니지 전혀 않습니다. 아마 길거리에서 보시면은 저 사람 패션에 전혀 관심 없다 할 정도로 그냥 정말 막 입고 다니는 거죠.
제가 와코마리아가 추구하는 그런 태페미스러운 그런 걸 뭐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지만, 그래도 정말 가끔 그러니까 옷으로 재미를 주고자 할 때. 그리고 같이 입은 바지는 마카웨어. 제가 올봄에 마카웨어의 바지를 처음 경험해 봤는데 바지가 참 예쁘게 잘 떨어집니다. 이게 클래식 핏인가 정확하게 <laughs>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소재는 제 취향은 아니에요. 트로피칼 울이 여름에도 울 소재를 입기 위해서 모헤어하고 보통 많이 혼방해서 이렇게 나오는데, 바지가 워낙 예쁘기 때문에 저는 한 가을 겨울쯤에 마카웨어의 다른 원단으로 된 바지 한 벌쯤은 더 구매해 보고 싶어요.
좀 제발 좀 지켜줘라.
잠자는 숲속에
보기 민망하다.
왜?
왜 그런데? 하지 마라 좀. 민망하다.
여름에는 이런 시원한 냉장고 바지에 이런 거, 자기 옆에 항상 이렇게 붙어 있고 싶다고.
흉하다. 완전 흉하다.
이 이미지가 뭔지 아나? 저 뭐 표독한 여자가 동네 바보 아저씨 한 명 데리고 다니면서 저 험한 일 저 시키고 구박하고 저 인간지 가가지고 저 빨리 개밥 주고 해야지.
아니, 표독한 여자라네. 내가 막 안 버리고 있어. 몸이 되게 좀 뭔가 작아 보이잖아.
아니 뭐 어때? 운동하고 있다 요새.
그게 아니야. 근데 저런 오늘 안 좋아. 오셔가지고.
빨리 돌아, 우리 집 가자.
오늘 안 맞거나
인생에 단 한 벌. 내가 뭐 많이 살 것도 아니고 단 한 벌이라는 그런 접근에서는 뭐 핑크 바지가 나쁘지 않다.
감사합니다. 네, 들어가세요. 네.
화가
그래.
다음에는 10년 뒤에는 그 자동 번역기가 여기에 샬라샬라가 그게 중요할 수도 있지. 나도 지금 계속 애들을 위해서 이 영상으로 영어로 speeching을 계속 하고 있. No problem. Native speaker 프리하게 마인드 이 sharing이 no problem. 9월달부터 이렇게 정말 죄송합니다.
너무한 거 아닌가? 제일 먼저 보내주신 거가.
이건 우리 반품이다. <laughs> 우리 제임스 브라운의 앨범 커버. 너무 늦었습니다, 와디님. 괜찮다.
참 용서에 딱 떨어지지 않나.
똑똑하다 그래. 그 머리로 서울대를 가지.
뭐라네?
에스파이 디렉터님 감사합니다. 잘 입겠습니다.
아, 지금 자기한테 기가 빨리. 나 정보를 봐야 되는데 기가 빨리.
아니 저는 왜 뽑는데? 호불호님이 상당히 <laughs> 왜 그리 웃는데? 호불호님의 생일이 왜 그리 웃을 일이가?
아니.
자기야 봐봐. 으아! 자기는 호불호가 없는 사람.
뭐라네?
만인의 그걸 셀럽이자 만인의 이상형이자.
뭐라네? 이상한 소리 그만해. 왜 아무 소리나 안 해 계속. 아, 진짜 뭐.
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만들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과하지 않은 디테일들이 저희 옷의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습니다.
단점. <laughs> 이건 어디서 구매 가능한가요?
올드라벨 스토어라는 빈티지 샵에서 구매 가능하고요. QL 그다음에 29cm. 저는 올드라벨의 디렉터인 송주찬입니다.
진짜 어디에?
반했나?
아니.
네, 눈에 하트 나오는 거.
하트가 좀 그래요.
그래 쉬운 남자 아니다. 과묵하다, 시크하고.
그 자켓을 저희 빌렸다더만 샀구만 샀어.
그 태준 씨처럼 훤칠하고 그런 친구들이 이렇게 또 입는데 모르겠어. 내가 뭐 이게 어디서 내가 이거 입는 줄 아나 지금.
안 어울린다고.
그래, 안 어울리는 거 알아. 하지만 뼈를 왜 때리네. 올 상반기 제품 중에서 이 블루종은 리뷰를 안 했는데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게 분명 이런 블루종을 저 취향이신 분들은 아마 바라쿠타의 G9을 분명 사실 것 같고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너무 이제 기존에 익숙하고 안전방인 그런 쇼핑인 것 같아서 젊은이들의 느낌을 담은 이 CMMA 블루종을 샀어요. 샀는데 번개장터에서 중고로. 뭐 퀄리티 자체는 좋긴 합니다. 해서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
As long as grass needs rain, as long as the bird in the song to sing, as long as there's a sun in the sky, there's me for you and you for I. Girl, don't you deny it.
시원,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에 나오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커버리다니. 앙앙앙앙 뭐야 이거.
카메라가 낯설어졌어.
우와, 겁나 자세 나온다. 야, 시원아, 내일 문화행사에 아빠 이렇게 입고 가면 아빠 완전 스타가 되겠지.
아, 그냥 평범하게 입고 와.
사람들 다 평범, 이게 지금 평범하잖아. 아빠 평범하지.
이 바지 빼고
바지가 왜 평범해?
뭔가 있잖아.
이렇게 티셔츠하고, 티셔츠는 이거 약간 뒤집어 입었어.
이런 거 빼고.
안경 빼? 왜?
이상. 밤에 갈 건데 뭐 선글라스.
괜찮아. 축제! 올 상반기 동안 패션도 그렇고 영상도 그렇고 제일 큰 변화는 사실 제가 스토리텔링을 그닥 막 억지로 이야기도 이게 다 떨어지면은 괜히 무슨 말을 하는지 생각, 예, 그런 거보다는 그냥 저는 경험주의자. 제가 또 새로운 것들 있고 아직 이번 컨텐츠에 못 보여드린 제품들도 많이 있으니까요. 그런 것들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나서 뭔가 또 말할 생각거리가 생긴다. 그때 또 찍어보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축제 다녀오겠습니다.
As long as the rivers flow, I will never, never, ever, ever let you go. As long as there's success in me, we're gonna live a life of ecstasy. Don't stop, we started.